5분이야 지금.
안 들어가, 못 들어가죠.
왜? 7분 게임이잖아.
7분까지 두 게임이니까 여기 들어가고.
아, 너네.
그니까.
그치, 빨리 끝나야지.
그니까.
아니, 못 뜨면 들어가잖아.
못 뜨면 들어가지.
그러니까 패가 많네.
너네 1패가 많아. 와!
상위!
야, 이러다 얘네가 1등 하는 거 아니야?
아씨, 우리 꼴찌, 이러면 꼴찌인데?
형 여기 흰 팀 두 번 이기면은
기수가 1등 하면.
두 번 이기면 우리랑 똑같네요.
아, 기수가 1등 해도 돼.
사실상 아닌가?
왜?
사실상 동이잖아. 공동이잖아.
아, 그러네. 아, 만약 얘네가 2연승 하면 괜찮아. 공동은 괜찮아. 아, 상희가 여기 상희가 1픽으로 안 뽑았는데 잘해버리니까. 상희 아파가지고 안 뽑았는데. 아.
High risk high return이었는데.
어, 맞아. 못 뛰거나.
이게 갈수록 이게 좋단 말이요.
아, 리턴으로 갖다 주네.
오. 근데 얘네 팀이 좋아. 흰색 팀이.
아, 전단계요.
아, 잘하는 애들.
빨라.
압박 있어?
흰팀이 져야 돼.
저 가운데. 흰팀이 이기는 게 최고의 시나리오야. 나이스. 빨라 빨라 빨라. 누구 줄까, 누구 줄까? 아. 와!